안녕하십니까. 오늘 지피지기 대입전형 알아보기 강의를 맡아주실 강사님은 김진우 장학사님이십니다.
오늘은 각 대입 전형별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수도권의 경우에는 수시와 정시의 비율이 64대 35로 나오고요. 이에 반해서 비수도권의 경우에는 여전히 수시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교과 성적을 관리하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도록 노력하는 부분이고요. 논술 전형의 지원 전략입니다. 대학별로 논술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대학별로 논술 유형과 출제 경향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정시 모집의 지원 전략입니다. 모집군 이동에 따른 변화 파악은 사실 고3 때 해야 될 부분이고요. 고1, 2 학생들의 경우에는 첫 번째 선택 과목 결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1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탐색하는 시기이고요. 학생들이 다양한 비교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로 결정기가 2학년이고 학생들의 경험이 보다 성숙되고 심화되는 시기라고 보고요. 학생부 관리를 보다 정교하게 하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3학년 올라가서 첫 번째 모의고사 보고 그리고 6월 모평 보면서 지원 전략을 이제 세부적으로 다듬는 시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학부모님 입장에서 우리 아이의 성장을 돕는 진로 진학 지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 아이의 대학 진학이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숙을 돕는 성장이 돼야 된다. 우리 아이가 힘든 고등학교 생활 동안에 삶의 고통을 이겨낼 몸과 마음의 힘을 키우고 함께 잘 사는 좋은 힘을 기르고 그리고 비판적 사고, 창의성, 공감과 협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됩니다.